구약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을 섬겼다. 제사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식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준비하는 과정부터 드리는 순간까지 정성을 다해야 했다. 자, 이제 제사를 준비하는 한 형제의 이야기를 들여다보자. 아담과 하와는 두 아들을 낳았다. 첫째 가인, 농부다. 둘째 아벨, 양치기다.
저녁 먹을 시간 다 됐는데 얘들은 왜 이렇게 안 와?
내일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날이잖아. 그거 준비하느라 바쁘겠지.
아우 배고파. 밥 주세요, 밥.
상남자 가인, 거추장스러운 문 따위 부숴버리면 그만이다.
엄마, 아빠, 이것 좀 봐요. 제가 기르던 양이 처음으로 새끼를 낳았어요. 너무 귀엽죠?
어머, 귀여워라.
아이고, 잘 됐네.
지금 이 소리는 가인이 밥 먹는 소리다.
어때요? 처음 나온 이 새끼 양을 하나님께 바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죠? 그쵸?
아이고, 기특하네.
그래, 잘 생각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는 마음과 정성을 다해야 해. 알겠지? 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사람이 내는 소리다.
가인아, 넌 왜 대답이 없냐?
걱정 마세요. 저도 잘 준비했으니까. 엄마, 이거 소시지 좀 더 주세요. 이거 완전 밥도둑이네, 밥도둑.
어휴, 천천히 좀 먹어. 체하겠다.
아우, 오늘 추수하느라 바빠가지고 생고생했어요 진짜. 아우.
아담은 가인이 정말 제사를 잘 준비했는지 걱정인 모양이다.
다음 날. 으차, 이 정도면 되겠지? 아, 졸려. 아유, 아침부터 제사 드리려고 하니까 아유 피곤하다 진짜.
형! 벌써 와 있었네? 형은 어떤 거 준비했어?
난 뭐 그냥 내가 농사 지은 거 들고 왔지. 아, 그냥 빨리 하고 가자.
응!
제단 앞에 무릎 꿇은 두 형제. 제법 경건해 보인다. 과연 속마음은 어떨까?
하나님, 제가 드리는 제사 이거 받아주세요. 아, 제사 끝나고 이거 변한 거 싹 다 빼야 되는데 이거 언제 다 빼냐. 아, 진짜 귀찮아 죽겠네 진짜.
하나님, 제가 키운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저에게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니 저의 제사를 받아주세요.
쟤는 뭔 기도를 저렇게 오래 하냐 진짜. 적당히 좀 하고 끝내지.
남 기도하는 거 쳐다보는 애들 꼭 있다.
아, 어? 뭐야?
아벨의 제단에 불이 붙었다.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다는 뜻이다.
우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 네, 엄마, 저 지금 가려고요. 근데 오늘 하나님이, 아, 네네, 두부 사갈게요. 근데 엄마, 제가 드린 제사를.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네. 하나님, 아니 제 제사는 왜 안 받아주신 겁니까?
가인아, 왜 이 일에 대해 내게 화를 내는 것이냐?
아니, 제가 제사한다고 제물도 준비하고 기도도 했는데, 아니 그러면 된 거 아닙니까?
내가 왜 아벨의 제사만 받았는지 생각해 보아라.
아차, 아, 나 진짜 열받네. 아니, 아벨 그놈만 열심히 준비했나? 나도 뼈 빠지게 고생하면서 열심히 농사 지은 거 드렸는데 내 건 무시한다 이거지? 으, 기분 다 망쳤네 진짜.
아벨은 처음 난 것을 제물로 바치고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기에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만 받으신 게 아니었을까?
아이씨, 오늘따라 날씨 왜 이렇게 안 되냐 진짜. 아, 허리야.
어, 형! 고생 많네? 수고해! 나 먼저 들어가 볼게!
하나님을 향한 분노 때문일까? 이젠 동생에게도 화가 난다.
생각할수록 열받네 진짜. 왜 내 재산은 안 받아준 거냐고, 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내 제사를 받게 만들지?
가인, 당장 악한 생각을 멈춰라!
오늘 하나님께서 내 제사를 받아주셨다. 내가 정성껏 준비한. 어?
아벨, 양 잘 쳤냐?
아, 응.
잘 치긴. 야, 내가 오는 길에 보니까 저기 늑대가 한 마리 물고 가던데.
뭐라고? 어디로 갔는데?
따라와.
형, 여기 있는 거 맞아? 안 보이는데? 어디 있는 거야?
야야, 거기서 얼쩡대지 말고 좀 더 들어가 봐. 응?
좀 더 들어가라고? 여기로 갔나?
아벨, 너만 없어지면 하나님은 내 제사를 받아주실 거야.
형, 여기 없는 것 같아.
예!
결국 가인은 하나뿐인 동생 아벨을 죽이고 만다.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저도 몰라요. 제가 무슨 동생 지키는 사람도 아니고.
가인아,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동생 아벨의 울음소리가 땅에서부터 들리는구나. 네가 동생 아벨을 죽였으니 이제 너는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네가 열심히 농사를 지어도 아무것도 얻을 수 없고 평생 떠도는 자가 될 것이다.
하나님, 지금 저를 여기서 쫓아내시면 만나는 사람마다 다 저를 죽이려 할 것입니다.
아니다. 너는 떠돌아다니는 벌을 평생 받아야 한다. 만약 너를 죽이려고 하는 자가 있다면 그 사람은 벌을 7배나 받을 것이다.
가인이 아벨을 죽인 사건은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이자 최초의 친족살인 사건이었다. 이후 아담의 아내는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하나님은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 나에게 다른 아들을 주셨다라고 하며 그 이름을 셋이라고 지었다.